오늘은 제가 책을 세 권을 추천하고 싶은데, 이십 대 때는 다양한 교양 서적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걸 읽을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어, 재미있는 책들도 많고 우리가 이, 이, 익히 들어봤는데 안 읽었던 책들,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 괴테의 파우스트 이런 책 많이 들어보셨죠? 파우스트. 근데 정작 읽어본 사람은 몇 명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이렇게 유명한 책, 뭐 대학생이라든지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한 번씩 들어봤지만 실제로 국부론 읽어본 사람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 제가 그 인터넷 홈페이지라든지 뭐 이런 데 보면서 뭐 다양한 책들을 접하는데, 어느 날 문득 제가 읽었던 인문학 책 중에 아, 이 책 세 권은 정말 괜찮아가지고 내가 이걸 엮어가지고 어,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추천도 하고 권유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책이 세 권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총균쇠라는 어, 책이고 사피엔스, 그다음 코스모스라는 책인데, 어, 이게 공교롭게도 이제 플라레르라는 분의 이제 서재라는 이 블로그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설명을 쭉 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죽기 전에 꼭 읽어야 할 인문학 책을 추천한다 해갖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똑같은 책 세 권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플라레르 서재 그 블로그에 들어오셔가지고 요 하나하나에 대해서도 또, 또 이분이 잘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만든 이 블로그를 제가 막 읽어주고 뭐 그래봤자 음, 이분한테 누가 되니까 어, 플라레르 이 블로그에 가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저는 예스 이십사에서 이 책들 나와 있는 목차와 저자 중심으로 제가 기억났던 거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데, 요것도 읽는 순서를 좀 가지고 보면 좋는, 좋은데, 일단 이 책 세 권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첫 번째로 베스트셀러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어, 많이 팔렸고요. 총균쇠는 뭐 전 세계적으로 몇백만 부씩 이런 책들이 팔린 건데, 어, 보시면은 두께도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어, 이 책들을 순서는 저는 첫 번째로 호모 사피엔스를 먼저 보기를 권해요. 유발 하라리의 어, 방대한 어, 역사적 배경과 뭐 철학적인 내용, 그 다음에 인지혁명, 농업혁명, 과학혁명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게 풀어쓰고, 유발 하라리 교수님이 이제 박학다식하게 어, 너무나 명저로 쓴 거죠. 이 뒤에 이제 호모 음, 아마데우스라는 책이 또 내셨고, 이십일 세기를 위한 제언이라는 근래에 나온 책도 있고 그런데, 일단은 사피엔스 먼저 읽고, 이 뒤에 이제 유사한 책들이 많이 나왔어요. 뭐 호모 사피엔스라든지 그런 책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읽으면 좋은 게 총균쇠라는 어, 제레미 다이아몬드 저자가 쓰신 총균쇠를 읽으면은 역사적으로 왜 어, 인종 간 이렇게 차별이 나오고 지역 간, 국가 간 이렇게 불균형이 나오는지를 생각할 수 있는 열쇠를 이 총균쇠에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우주의 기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그 지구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코스모스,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라는 이 작품, 이거 보이, 보면은 지구를 푸른 창백한 뭐 점, 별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어, 이거가 이제 제일 두꺼운 것 같아요. 코스모스가 제일 두껍고, 다음이 총균쇠, 그 비교적 사피엔스가 조금 어, 얇고 접근하기가 어, 수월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상당히 분량이 많은 책들이기 때문에 어, 이건 다 소장 가치가 있고 양장본으로 이렇게 책들이 어, 출판사에서 다시 재출간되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플라레르의 서재 보시면은 어, 이렇게 코스모스라는 칼세이건, 사피엔스, 총균쇠 이렇게 가장 최신 그 나와 있던 책들을 그 해갖고 사진을 찍으셨네요. 사피엔스 먼저 읽고 그다음 총균쇠, 코스모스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죽기 전에 아니면 사십 살 어, 뭐 전에는 아니면 오십 대기 전에 뭐 읽어야겠다 이렇게 하는데, 다들 삶이 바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대학교 때는 전공서적 읽어야 되죠. 취업하면은 뭐 회사에 관련된 책만 보게 되죠. 아니면 재테크에 관련된 책 위주로 보는데, 돌고 돌아 이런 인문학 서적들이 나중에 나, 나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인간 세상 사회에 관련돼 가지고 다 이제 중요한 얽히고 설킨 네트워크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 요런 것들도 기본 인문학적인 소양을 가질 필요가 있고, 이 블로그에는 이제 코스모스 책에서 우주의 웅장한 신비해 갖고 요 클릭하시면은, 어, 자세히 좀 설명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총균쇠 해가지고, 어, 제레드, 아까 제레미라고 그랬나요? 제레드, 어, 다이아몬드의 총균쇠 이렇게 저자명을 제가 좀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엄청나게 많이 어, 대출 도서 목록에 올라가 있고, 총은 무기, 균은 병원균, 쇠는 금속, 이 세 가지가 인류의 역사를 많이 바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있고, 이분은 뭐 저 퓰리처상을 받았죠. 앞에 칼세이건도 어, 퓰리처상을 받았는데 코스모스로 퓰리처상을 받은 게 아니라 다른 책으로 이제 어, 퓰리처상을 받았는데 어, 그 책은 뒷부분에 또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유발 하라리 저자, 아, 제가 이제 뒷부분에서 예스이십사 사이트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이제 플라레르 요 사이트에 가갖고 이런 것들 어, 꼭 보시면 한번 보시고, 요즘에는 유튜브라든지 굉장히 좀 동영상으로 귀로 들으려고 그러지 책으로 잘 안 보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책이 또 엄청난 강점과 장점이 있어요. 예전에 이은성 저자의 소설 동의보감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이 책을 읽고 나서 그 후에 이제 허준의 동의보감이라는 우리 그 드라마가 대히트를 쳤잖아요. 연속극이. 근데 어 드라마보다도 저는 책으로 읽었을 때 훨씬 더 감동이 컸거든요. 그래서 이제 책을 읽으면서 상상도 하고 이 머릿속에 막 그려지는 것들이 드라마로 봤을 때보다도 훨씬 더 감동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책은 시간 날 때 이렇게 보는 습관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 이분은 죽기 전에 이 책 세 권 읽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그냥 노안 오기 전에 읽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예스이십사 사이트에서 보시면 어, 사피엔스가 유발 하라리 저자로 붉은색 어, 표지로 양장본으로 해가지고 특별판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 어, 책은 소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 요거를 가지고 그 집에 두고 뭐 자기 자손들, 뭐 식구들 뭐 이렇게 다 봐도 굉장히 물려줘도 좋은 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분이 이제 처음에 이런 표지를 갖고 사피엔스가 나왔는데 다음으로 이제 호모데우스, 신이 되고자 하는 인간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피엔스 그리고 이십일 세기를 위한 이십일 가지 제언이라는 책, 요거 보시면은 인공지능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우리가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생각해 봐야 될 다양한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의 통찰력을 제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사가지고 어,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피엔스라는 책을 이 그 홈페이지 사이트에서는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출간 십 주년을 맞이해 갖고 이백 쇄를 어, 찍어냈고 백십오만 부가 판매됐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백십오만 부가 판매됐을 거예요. 그러면은 앤티크 양장 특별판으로 이렇게 출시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천재 사상가 뭐 이렇게 하고 유발 하라바, 하라리 교수의 어, 사피엔스 이 대표작을 얘기하고 있고, 이 사피엔스가 음, 뭐 굉장히 많이 판매된 놀라운 판매고로 있는데, 이게 뭐 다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팔리겠죠. 그래서 이 책 한 권만 우리나라에 이렇게 판매된 것뿐만 아니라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영어권이라든지 엄청나게 많이 어, 다양한 언어로 이렇게 번역이 돼 갖고 출간이 됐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일부의 인지혁명, 뭐 중요하지 않은 동물, 지식의 나무, 아담과 이브가 보내는 어느 날, 뭐 대홍수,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인지혁명을 일으키는지, 그 다음에 농업혁명 해갖고 뭐 역사상 최대의 사기, 무슨 사기를 쳤는지, 피라미드 건설하기, 메모리의 과부하, 역사의 정의는 없다. 그래서 이제 농업혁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오히려 어 우리가 먹는 주식은 밀이라든지 쌀 뭐 이런 거잖아요. 그게 없으면은 이제는 다른 것들이 다 퇴화가 돼 가지고 우리는 이제 그 농작물, 농, 밀과 옥수수 그리고 음, 쌀을 주식으로 먹으니까 우리 인간들이 그러한 것들을 이제 계속 개량해 갖고 지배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오히려 이제 거꾸로 생각해 보면 농업혁명에서는 어, 밀과 옥수수, 쌀이 인간을 다시 지배하는 어, 형국이 돼버린 거죠. 반대로. 왜냐면은 걔네들은 자신의 어, 자손 종족 번식이 최대 과제인데 인간을 통해 갖고 전 세계에 그 쌀과 밀과 옥수수를 엄청나게 농경지를 늘렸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식물들이 인간을 지배한다. 이런 독특한 접근 방식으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 농업혁명이 굉장히 아, 읽을 때 아, 이 저자가 굉장히 창의적으로 접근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인류의 통합해갖고 여, 어, 역사의 화살, 돈의 향기, 제국의 비전, 종교의 법칙, 뭐 성공의 비결 한 다음에 이제 불과 오백 년 전부터 과학혁명해갖고 무지의 발견, 과학과 제국의 결혼, 자본주의 교리, 산업의 바퀴, 끝없는 혁명, 그리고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다. 호모 사피엔스의 종말 해가지고 이 제목 자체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제가 다 이게 말로 하나하나 설명하기는 굉장히 힘든데 읽어보시면은 그 감흥이라든지 아, 이분의 통찰력이라든지 박학다식함에 굉장히 놀라게 되고요. 이 유발 하라리는 이스라엘 하이파에서 태어났고 이천이 년에 이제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중세 전쟁사로 박사학위를 받았다. 이제 박사학위 받은 지 벌써 이십 년이 조금 넘었네요. 예술아, 어, 현재, 어, 예루살렘의 히브리 대학교에서 역사과 교수로 재직 중에 있고, 역사와 생물학의 관계라든지 호모 사피엔스와 다른 동물들의 본질적인 차이, 역사와 진보의 방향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인문학 분야의 어, 창의성과 독창성에 대한 플론스키상을 수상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뭐 군대에 관한 역사 논문으로 몬카도 상도 받으셨고 엄청나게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있고요. 사피엔스 책을 읽게 되면은 이런 호모데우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십일 세기를 위한 뭐 이 스물한 가지 제언 뭐 이런 책들은 자연스럽게 사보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 여러분들이 이제 파생돼갖고 한번 보고, 일단은 이번에는 제가 세 가지 책을 추천드리잖아요. 그 중에서도 하나 호모 사피엔스를 여러분들이 먼저 보시기를. 총균쇠라고 제레드 다이아몬드 해갖고 뭐 다이아몬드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다이아몬드네요. 아, 외국 이름들은 참 뭐 발음하기도 기억하기도 힘든데, 이분의 이제 총균쇠는 총이라는 무기와 세균과 그다음에 금속이 어떻게 세상을 지배하고 변화시키고 어떻게 역사가 바뀌는지 이거를 이제 그 굉장히 재밌게 설명을 하셨죠. 그래서 이제 목차를 중심으로 한번 좀 보자면은, 어, 인종주의적 설명 방식을 뒤집는 문명 발전에 관한 새로운 보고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어떤 그 흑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저쪽 그 히스패닉 계열, 멕시코 이런데, 그러니까 중남미는 왜 가난하고 못 살고 미국처럼 어 엄청난 그 과학 기술의 발전이라든지 아니면 풍요 이런 것들을 못 누리고 왜 빈곤하게 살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면서 이러한 원인을 일으킨 이유가 뭔가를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총균쇠라는 것에 귀결이 되면서 이것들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어, 영향을 미쳤는지, 그 다음에 문명의 싹트기 직전의 세계 상황이라든지 환경 차이가 다양한 빚어낸 어, 모델 폴리네시아에 대한 설명, 유럽이 세계를 정복한 힘의 원천이 무엇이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세계 그 삼 대 발명품 종이, 화학, 화약, 나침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중국에서 이제 이것들이 다 발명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화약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는 이거를 이제 무기나 대포 이런 거 발전시키기보다는 불꽃놀이 하는데 주로 썼죠. 근데 유럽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정교하게 어, 사거리도 넓히고 명중률도 높이고 그 다음에 폭발력도 키워가지고 대포로 만들어갖고 이제 침략도 하고 침공도 하고 이런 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어 뭐 여러 가지 대항해 시대에 그 새로운 신대륙을 개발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어, 아메리카 인디언이라든지 잉카 문명, 마야 문명을 이렇게 파괴하고 어, 이렇게 노예로 만드는 이런 역사가 막 생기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생생하게 어, 쭉 설명이 되고 있어요. 저 이 책을 읽은 지 꽤 오래돼 가지고 뭐 정확하게 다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목차를 보니까 어, 굉장히 이제 좀 새로운 기억들이 나네요. 안나 까레니나의 법칙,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고, 제가 이제 옛날에 그 이 책 읽으면서도 아, 안나 까레니나의 법칙 좀 외워가지고 써먹어야겠다 했는데, 아, 그 읽고 나니까 다 까먹고 이제 목차 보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 무슨 재밌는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고요. 여기도 이제 돈의 역사의 수레바퀴, 돈에 관련된 이제 소제목들이 있고요. 지배하는 문명, 지배받는 문명 어떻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가축의 치명적인 대가, 세균이 준 사악한 선물들, 그 다음 식량 생산 창시와 문자 보안과의 관계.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문자에 관련된 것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요. 그다음 대륙간 불균형 이론과 원주민들의 낙후된 원인이 무엇인가, 동아시아의 운명과 중국 문화의 확산, 그 다음에 동아시아와 태평양 민족의 충돌이라든지 남아메리카, 어, 유라시아보다 낙후됐던 원인, 아프리카는 왜 흑인 천지가 되었는가, 이런 거 보죠. 어, 인류학자들은 이제 아프리카 쪽이 더운 지역이기 때문에 어, 피부색이 까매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잘 시원한 통풍이라든지 햇볕에 차단해 갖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지역은 피부가 이제 까매졌다. 그리고 이제 더위를 좀 식히고 호흡, 숨쉬기를 잘하기 위해서 어, 코평수는 좀 넓어지고 코가 낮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렇다면 백인은 저쪽 추운 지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방한이 중요하죠. 추위를 이겨내는 게. 그래서 이제 피부결이 하얘지고, 그 다음에 방한을 위해서 얼굴에는 콧대가 이렇게 높아지면서 얼굴을 이제 따뜻하게 하는 그 방한 때문에 이렇게 인종적 차별이 생겼다. 이렇게 진화를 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일본은 어디에서 왔는가, 이렇게 이분이 또 연구를 쫙 했죠. 그래서 일본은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민족들이 건너가가지고 어, 일본에 정착을 해가지고 어, 된, 그러니까 조상들이 한국인이다, 요런 얘기도 있고, 뭐 조몬 민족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그 지역에 살던 민족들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문, 글자라든지 뭐 언어 그런 걸 봤을 때 일본은, 일본의 뿌리는 한국에서 건너간 사람들이다. 유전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것들이 굉장히 과학적으로 이제 좀 제시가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싸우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자제할 필요가 있고 서로 평화롭게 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제레드 다이아몬드 이분은 어, 퓰리처상도 받고 세계적인 문화 인류학자이자 문명 연구가고 천구백삼십칠 년생으로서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생리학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생리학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현재 유씨엘에이 지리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생리학자로서 출발하여 진화생물학과 진, 어, 생물 지리학으로 영역을 확장해 나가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뭐 여기 엄청나게 책을 많이 쓰셨네요. 그래서 이제 뭐 제삼의 침팬지, 뭐 섹스의 진화, 문화의 붕괴, 어제까지의 세계, 나와의 세계 해갖고, 어, 이, 하여간 이 그 총균쇠라는 작품은 퓰리처상을 받은 아주, 어, 재밌고 읽으면 읽을수록 빠져들어가는 책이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라는 책인데, 제목부터 이제 우주 이렇게 하고, 어, 연상을 시키고 있는데, 요 책은 이제 무슨 유럽인가 미국에서 다큐멘터리를, 어, 영화 그 찍으면서 이걸 잘 각색을 하고 책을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탐험가들이 개척해 놓은 길을 따라가며 과거, 현재, 미래의 과학이 이루어졌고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이러한 성과들에 대해서 쉽게 풀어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는 책인데, 뭐 이 책을 시작하면서 우주 생명의 기원이라든지 지상과 천상의 하모니, 천국과 지옥, 붉은 행성을 위한 블루스, 여행자가 들려준 이야기, 밤하늘의 등뼈, 시간과 공간을 가르는 여행, 별들의 삶과 죽음, 영원의 벼랑 끝, 미래로 띄운 편지, 은하 대백과 사전, 누가 우리 지구를 대변해 줄까. 그러니까 천문학에 대한 그 책이면서도 굉장히 인문학적으로 시적으로 이런 제목도 짓고 이 내용도 굉장히 인류애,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사랑이라든지 인간의 감성을 굉장히 자극하면서 어, 우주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우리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래서 이런 우주에 관련된 책을 통해 갖고 이분은 굉장히 그 반핵, 그러니까 핵 감축이라든지 평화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쳐갖고 아마 이분은 나중에 뭐 노벨 평화상 같은 것들 받아도 될 정도로 훌륭한 분이죠. 여기서 이제 칼세이건 이분은 삼십사 년생으로 작고하셨는데 어, 우크라이나 이민 노동자 아들로 태어나갖고 시카고 대학에서 인문학 사를 받고 물리학 석사, 천문학 및 천체 물리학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근데 그 뒤로 이제 스탠퍼드 의과대학에서 유전학 조교수도 하고요. 하버드 대학교 천문학 조교수를 지냈다. 대단하지 않아요? 어떻게 인문학사를 받았는데 쉽게 말하면은 뭐 정치, 경제, 역사, 문화, 철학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어, 학사학위를 받고 나중에는 이제 의과대학에서 유전학 조교수까지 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뭐 행성 탐사와 여러 가지 난제들을 해결해 가지고 그 공로와 핵전쟁에 대한 영향에 대한 연구와 핵무기 감축에 대한 기여한 공로로 나사에서 공공복지 훈장 등 여러 가지를 받았고, 우주 개발, 그러니까 우주 탐구에 대한 예산을 이분이 엄청나게 증액을 시켜갖고 우주에 대한 연구를 할 수 있는 기틀도 마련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어, 보시면은 에덴의 용이라고 해갖고 삼십여 권의 저서 중에 요 에덴의 용이라는 책을 갖고 퓰리처상을 받았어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근데 이제 제가 이 에덴의 용은 못 읽어봤는데, 어, 나중에 한번 에덴의 용을 구해가지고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그래서 이, 이분 같은 경우는 삼십여 권 이 많은 책들을 쓰면서 아, 지구에 대한 그 애정과 더불어 굉장히, 음, 휴머니스트적인, 어, 생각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 제가 오늘 세 가지 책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책이 방대하고 내용이 두껍고 뭐 흥미롭긴 한데 그냥 이거 단기간에 읽으려면은 마음 잡고 읽어야 돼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요것들을 좀 처음부터 끝까지 요약해갖고 설명해 준 거 먼저 듣고 읽고 보시고 책을 구해가지고 시간 날 때 보시면은 훨씬 더, 어, 보-, 새로운 세계관이라든지 이런 보는 것들을, 어, 영역을 넓힐 수가 있고요. 이건 다 외국 저자들이 이렇게 방대하고 좋은 책들을 썼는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그것들을 뭐 집대성하고 다양한 책을 읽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 저자가 이제 최 사장님이라고, 어, 넓고 얕은 지식 해갖고 어, 이런 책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굉장히 그 요약된 내용들을 어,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은 뭐 하여간 그 이 시대에 죽기 전에 꼭 읽어야 될 책 세 권, 어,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어, 총균쇠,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요 책들을 이제 밑에서부터 쭉 순서대로 읽으신다면은 여러분의 인문학적 소양 능력이 아주 그냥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 다음에 뭐 세상이 지루하다라든지 뭐 재미가 없다, 권태에 빠졌다, 뭐 재밌는 일 없을까 뭐 찾아다니려고 헤매지 마시고요. 시간 날 때, 날씨 좋을 때, 눈에 노안 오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노안이 오기 전까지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남으면은 뭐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든지 뭐 다양한 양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책들을 구해갖고 보시고, 이 플라레르 그 블로그에서도 다양한 좋은 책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으니까 이런 분들이 정리해 놓은 걸 위주로 해갖고 책을 선정해서 읽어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